동양 T 육오삼 육십오 마력 트랙터 구매문의 영일영칠 구삼영 엑스엑스엑스엑스. 판매물품 동양 T 육오삼 육십오 마력 트랙터 판매합니다. 판매지역 세종시 연서면. 판매자 세종한국농기계. 신바람 농기계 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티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생산연도 이천십삼 년. 파워셔틀, 수평자동, 존디어 엔진. 판매가격 천팔백오십만 원. 판매자 연락처 공일공 칠구삼공 일삼육사. 동양 T 육오삼 육십오 마력 트랙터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신바람 농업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신바람 닷컴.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